사랑하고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구 안심 출신 건설교통위원회 안경은 의원입니다. 코로나가 시작된 지 벌써 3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일상의 회복을 위해 힘쓰고 계신 대구 시민 여러분과 보건의료 종사자, 시장님을 비롯한 모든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의원은 지난 3월 16일 대구시의 제2대구의료원 동부권 건립 발표를 환영하며 제2대구의료원을 공공의료 확충 및 의료 불균형 해소를 위해 동구 지역에 건립할 것을 대구시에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을 거치면서 열악한 공공의료 현실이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우리나라 공공의료 규모는 OECD 국가 평균의 10분의 1 수준이라고 전체 의료기관의 5.2% 수준이지만 코로나19 환자의 80%를 도맡아 했으며 지금도 변함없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환자 수가 증가하면서 입원 병상 부족을 겪으며 입원이 늦어 사망에 이르는 시민이 발생했으며 공공의료기관이 코로나19 전담병원으로 전환되면서 기존의 공공의료기관을 이용하던 취약계층의 의료 공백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대구시에서는 작년 2월 대구시장 코로나 1주년 기자회견에서 제2 대구의료원 설립 추진을 발표했습니다. 용역 수행기관과 지역의료계, 공공의료 전문가, 시민단체, 시의회 등 자문단이 함께 참여한 용역 결과에서 400에서 500병상 규모로 동부권의 제2 의료원 설립이 필요하며 27년 완공을 목표로 하는 제2 대구의료원 건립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제2 대구의료원 동구지역 건립 제안 이후로 먼저 공공의료 확충, 의료 인프라 구축입니다. 대구시 동구지역은 신서혁신도시, 대구 스카이시티, 안심뉴타운 등 인구 순수입이 예상되는 지역으로 의료 수요 또한 높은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구 안심지역 신서혁신도시에서는 혁신도시법에 근거하여 교육과 의료산업의 세계적인 도시로 육성하고 있지만 부족한 생활 인프라로 인해 정주 여건 만족도가 아주 낮은 상황입니다.
제2 대구의료원 건립을 통해 의료 서비스 환경이 개선되면 누구나 살고 싶은 도시가 될 것입니다. 또한 대구 경북 첨단 의료복합단지에는 신약개발지원센터, 전임상센터, 첨단 의료기기 개발지원센터, 의료생산센터, 실험동물자원은행, 한국뇌연구원 등 의료 관련 우수한 공공기관, 연구기관, 입주 기업들이 상주해서 제2대구의료원과 함께 산학연 첨단 의료산업 클러스터를 구축하면 지역 경제 성장과 일자리 창출, 의료산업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지역 간 의료 불균형 해소입니다. 연구 용역 결과에서도 1919년 기준 응급의료기관 병상은 서남권이 209병상으로 동부권 101병상의 2배 이상으로 높았고 필수 중증의료 지역 내 이용률도 서남권이 70% 내외로 동부권 50%보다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역 간 의료 불평등이 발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동구 지역 혁신지구 안심지역은 동부권에서도 노인, 장애인, 국민기초생활 수급가구 등 취약계층 비율이 높은 지역으로 제2대구의료원이 동구 안심혁신지구에 건립된다면 지역 간 의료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공공의료 확충 및 의료 불균형 해소를 위한 동구지역 신서혁신도시 제2의료원 건립은 시민을 건강하게 만들고 대구시 의료산업을 발전시켜 대구시 경쟁력 강화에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대구시는 계획하고 있는 시민 의견 수렴 및 공론화 과정, 국비 지원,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등을 통해 설립 장애 요인을 미리 예측하고 해결하고 과거 의료 확충이 만성적자 비용이라는 인식에서 벗어나 적극적인 시설 및 인력 투자로 제2 대구의료원 건립에 필요한 준비들을 꼼꼼히 살펴주시기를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5분 자유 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